지난 시간에는 두보시를 썼었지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백시를 써보기로 하겠습니다. 이백은 두보와 함께 중국 최고의 시인으로 추앙을 받았지요. 두보는 성인성 해서 시성이라고 불렸는데 이백은 신선선자를 붙여서 시선이라고 했습니다. 두보는 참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가난한 가정에서 태어났다고 그랬죠. 근데 반대로 이백은 부유한 가정에서 태어나서 아주 자유분방하고 낭만적이고 이런 시를 많이 썼습니다. 또 노자와 장자의 그 영향으로 도가적 사상의 그 유선시의 면모를 보이는 그런 시를 많이 썼습니다. 또 방랑 생활도 또 많이 했죠. 거의 산중에서 많이 지냈고 혼자 술도 많이 먹었어요. 그래서 시에서 보면 술, 뭐 산, 바람, 구름 뭐 이런 것이 술이 안 나오는 그런 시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 쓸 시도 이백의 산중대작이라는 시입니다. 지금 첫 수를 썼는데 양인대작 산화계. 양인 두 사람이죠. 두 사람이 대할 때 술따를 작, 두 사람이 앉아서 주거니 공커니 받거니 하면서 술을 먹다 보니 산화계, 산에는 꽃이 피었구나 이런 뜻입니다. 일배, 일배, 부일배. 그래서 잔배자가 세 개가 들어가죠. 그래서 행초 작품을 할 때는 한 장에 다른 같은 자가 이렇게 반복이 될 경우에는 되도록이면 다르게 써주는 게 좋습니다. 잔배, 이것도 잔배죠. 여기도 잔배. 그래서 요거도 같은 잔배인데 좀 틀리죠. 요건 완전히 글자 자체도 틀린데 요것도 잔배입니다. 그래서 한 잔, 한 잔, 또 한 잔, 그런 뜻이죠. 그래서 여기는 다시 복, 다시 부 그러죠. 예. 반복하는 데는 다시 복, 여기는 다시 부 이렇게 읽어야 되겠죠. 그래서 양인대작 산하게 일배 일배 부일배. 이래 먹다 보니까 나 아자 아치 아치 취할 지자. 나는 이제 취했다. 이게 얼큰하게 취했으니까 자고 싶다 이거야. 나는 이제 취해서 자고 싶으니까 여기 인공군이에요, 인공군. 예. 나는 이제 취해서 자고 싶으니까 그대여 그만 돌아가게, 이런 뜻입니다. 명조유의 포금네. 명조, 밝을 명자 아침 조자니까 내일 아침이죠. 내일 아침에 밝아서도 유의, 술 생각이 있거든. 포, 안을 포자, 거문고 금자, 올레자, 거문고를 안고 오시게, 이런 뜻입니다. 참 이 시를 봐도 이백은 술을 상당히 좋아했던 사람인 것 같습니다. 또 그 들리는, 전에 내려오는 얘기는 한 자리에 앉아서 술을 마셨다면 300잔을 먹어야 일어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러면서도 참 이런 낭만적이고 맑은 시를 많이 썼는데, 두 분은 한 지금까지 내려오는 시가, 현존해 있는 시가 한 1400수 정도 된다 그럽니다. 그래서 거기에 반해서 이백은 한 1000수 정도 있습니다. 그리고 백거이라고 있죠. 백거이. 백거이는 한 3000수 정도 지금 시가 남아 있다고 합니다.
참 대단한 그런 사람들이죠. 그래서 시간과 이번 시간에 또 두보와 이백 두 시인의 두 거장의 시를 한번 써봤습니다. 하여튼 행초 작품이 해보면 어려운 점이 많습니다. 크고 작고 뭐 대소 장단, 크고 작고 길고 짧고 우선 그게 제일 중요하겠죠. 그래서 그걸 머리에 유념을 해두시고 다음 시간부터는 그 행초 작품의 어떤 장법에 대해서도 좀 설명을 해가면서 작품을 한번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